TV의 첫 방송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볼게요. 설정해볼까? 뭐야, 왜 이래 이거. 일단은 제 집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1층 잘 되겠다. 들어가면 1층에는 침대와 화로가 있고 2층은 상자들이 엄청 많은 방이고요. 여기는 화장실들이 있고, 일단은 가장 그리고 위에는 제 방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는 무술방. 무술이 왜 이래? 올라가고서 여기는 이 주민이 여기서 일을 하는데 돈은 하나도 못 벌고 있고, 가자 마트. 그리고 여기는 주방. 내가 만든 주방. 이 위에는 피아노를 칠 수 있어요. 잠깐만. 피아노. 이번에는 여기서 계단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침대들이 아주 여러 개 있는 방이고, 여기는 이렇게 학교 내려가야 되겠다 이제. 그리고 올라가면은 여기는 영화관이 나옵니다. 내려갈게요. 내려가자. 딱딱딱따나나나. 엘리베이터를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내려가. 자, 내려오면 제가 만든 수영장과 여기는 포탈문, 여기는 거북이가 사는데 아직 거북이들은 안 태어났어요. 뭐지? 한번 들어볼게요. 거북이야, 없니? 진짜 아직은 안 태어났나 보네. 분명 뭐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자, 올라. 어머야, 큰일 났다. 잠깐 뭘 하나를 부셔버렸네. 그리고 여기는 도서관, 돼지 도서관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들어가면, 따다다다. 여기는 도서관 책들과 아이템을 바꿀 수 있는 거랑 여긴 주문대. 네, 사다리를 다시 동동 설치하고 그리고 이거는 이건 내가 만든 롤러코스터. 이거는 포켓몬 친구들, 라프라스와 잉어킹, 피카츄, 저쪽은 이상해씨, 그리고 저쪽은 뮤, 여기는 그림 맞추기고, 저기 요 까만색은 포탈. 여기서는 제가 벌을 키워요. 안녕 벌들아. 이번에는 동물 하나 들어가 볼게요. 딴, 따다단단. 이 옆에서는 대나무들이 들고 있고, 여기 판다들 안녕. 자, 대나무를 먹고요, 얘네들은. 그리고 여기서는 열대어, 연어, 대구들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서는 북극곰이 사는데 얼음들이 녹아가요. 그리고 또 옆으로 가면 얘네들은 쉐이커인데 입에 먹어가고, 그리고 거기에는 고양이들이 살고, 여기는 마법관, 여우집. 여긴 여우집인데 여우야, 너 갈래? 여기는 여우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머쉬룸, 소가 있어요. 소. 이 소. 그리고 옆에는 토끼가 있어요. 토끼 토끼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박쥐와 말과, 아니, 여긴 당나귀와 노새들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여기는 점프대. 여기는 점프대. 점프, 점프, 점프대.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디 보자. 이거는 잠깐만, 하늘 혹. 이건 내가 만든 저의 얼굴입니다. 응? 빠밤. 짜잔. 나랑 똑같이 생긴 얼굴. 이게 만든 게 끝입니다. 그럼 다음에.